이제는 인구가 10,000명도 되지 않는 어느 잊혀진 마을이 있습니다. 이곳은 원산포와 함께 조선 2대 포구로 불렸으며 평양시장, 대구시장과 함께 조선 3대 장터로 꼽힐 만큼 번영을 누렸던 곳입니다. 하지만 현재 이곳을 방문한다면 과거의 영광을 거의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쇠퇴해 있습니다. 한때 100대 이상의 선박이 정박했던 포구는 적막하기까지 합니다. 과거 뱃길이 도시 발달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단적인 예를 보여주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이곳은 과거 금강수운의 중심지였던 바로 논산시 강경입니다. 강경은 현재 행정구역상 논산시에 속해 있으며 부여와 익산 사이 금강이 굽이치는 지점에 자리합니다. 강경을 통과하는 금강은 서해안의 간만을 이용한 내륙의 수로였습니다. 군산, 강경, 부여, 공주를 연결하던 뱃길로 이용되었습니다. 금강수로는 백제시대에는 일본과의 무역로였고 고려에는 수납된 세곡을 실어 나르는 길이었습니다. 이후 조선 초기에는 세금을 거둔 곡물을 운반하는 데 이용되었고 조선 중기에는 중국의 무역선들이 비단과 소금을 싣고 강경시장에서 거래를 하였습니다. 강경이 큰 시장으로 부각된 것은 17세기부터입니다. 강경천 주변에 상설시장이 개설되었고 수산물과 곡물들이 모이면서 19세기 말에는 대구, 평양과 함께 3대 시장으로 손꼽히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강경의 인구는 3만여 명이었고 장날마다 모여드는 사람들까지 합치면 10만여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인근의 지역 간 물자를 운반하던 금강수운은 군산 개항을 계기로 근대적 수로로 발전하게 됩니다. 군산항을 통해 내륙으로 거래되는 상품의 약 80%가 강경을 거쳐갔습니다. 덕분에 강경은 충청남도 제1의 상업도시로 발돋움하였고 충청남도에서 가장 먼저 상하수도와 전기가 설치되었습니다. 전기 공급을 위해 100평 규모의 화력발전소가 세워졌으며 극장도 처음으로 생겨났습니다. 또 강경 우체국은 충청남도에서 가장 먼저 문을 연 우체국입니다. 일제강점기 전반부, 특히 3월에서 6월 성어기에는 강경 선착장에는 100척이 넘는 어선이 모여들었고 전국의 이름 있는 상인들이 생선을 사기 위해 하루에 2, 3만여 명이 몰려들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강경포구로 몰려드는 수많은 배들을 위해 바다가 아닌 강변에 등대를 건설하였습니다. 강변에 등대가 건설되었다는 것만으로도 강경으로 몰려드는 배의 수가 얼마나 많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각종 수산물이 강경에 집산되자 거래하고 남은 어획물은 염장, 가공 노하우를 키우며 강경을 전국 최대 젓갈산지로 성장시켰습니다. 현재도 강경의 젓갈류는 전국 최고 수준으로 공급하고 있으며 특산물로 지정되어 그 명맥을 오늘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1911년의 강경시장 점포수는 평균 900개 정도였으며 유동인구는 7천여 명, 명절 전에는 15,000명 이상 모여들었습니다. 당시 1년간 시장 거래 규모는 약 200만 원 정도였다고 합니다. 조선 2대 포구였던 강경이 쇠퇴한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철도 때문입니다. 1905년 경부선의 개통은 강경의 쇠퇴를 예고하는 전주곡이었습니다. 경부선이 금강의 종점인 부강 지역을 지나면서 수산물과 잡화 등은 철도가 수송하게 되었고 금강 수운은 자연스럽게 그 역할이 감소되었습니다. 이후 1911년 호남선의 부설은 금강수운의 침체를 더욱 가속화시켰습니다. 호남선 중간역으로 강경역이 생기자 근대식 건물은 들어섰으나 시장의 위상은 점차 악화되었습니다. 일제강점기에는 논산평야의 쌀을 일본으로 실어내는 거점으로 그 위상을 유지할 수 있었지만 광복 이후에는 그 위상을 유지할 수 없었습니다. 철도는 동서 물류를 책임지던 수운을 대신해 경부선, 호남선 중심의 남북축으로 재편하였습니다. 이는 강경, 부강으로 몰리던 물류의 흐름을 철도의 교차점인 대전, 조치원으로 옮기고 있었습니다. 이후 군산에 건설된 금강 하굿둑은 금강에서 내륙으로 이동하던 배의 출입을 완전히 막았으며 이로써 강경은 더 이상 물류가 모여드는 항구도시로서의 역할을 할 수 없었습니다. 오늘날 강경은 인구 1만 명도 유지하기 어려워 읍에서 면으로 격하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강경은 강경포구의 상업적 역할은 쇠퇴했지만 근대 역사 문화재가 많이 남아있어 근대와 현대를 연결하는 도시로 남아있습니다. 과거의 뱃길은 도시 성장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조선시대 대도시는 대부분 강, 바다를 잇는 뱃길 위에 세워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행정구역의 근간이 되는 조선 팔도는 뱃길 주변에 생긴 도시를 중심으로 구획된 행정구역 체계입니다. 먼저 충청도는 충주와 청주의 앞글자를 따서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 두 도시는 7세기 말 당나라를 몰아낸 신라가 오늘날 광역시에 해당하는 소경을 설치한 지역으로 중원경과 소원경이 설치되었습니다. 충주는 남한강과 남한강 지류인 달천이 만나는 분지에 도시가 형성되었습니다. 한양과 연결되고 남으로는 영남지방과 연결되어 교통의 요충지로 통합니다. 금강의 지류인 무심천 주변에 자리한 청주는 비옥한 미호평야를 발판으로 발전했습니다. 현재의 충청북도 도청 소재지로 충청북도의 정치, 경제, 행정, 문화의 중심도시입니다. 조선시대 경상도의 중심도시는 경주와 상주였습니다. 형산강 분지에 자리한 신라 천년고도 경주는 고려시대부터 한반도 동남부의 중심지였습니다. 낙동강 지류인 북천과 병성천 유역의 분지에 위치한 상주는 조선시대 경상도 내륙의 중심지였습니다. 북으로는 죽령을 통해 한강 유역과 연결되며 아래로는 낙동강 하류까지 이어졌습니다. 전주와 나주의 앞글자를 따서 지어진 이름이 전라도입니다. 전주천 주변 분지에 형성된 전주는 전주 이씨의 본관이라 태조의 어진을 봉안한 경기전을 설치했으며 전라감영도 이곳에 배치했습니다. 나주는 영산강 옆에 자리한 도시로 배를 이용해 서해로 뻗어나가는 교두보였습니다. 조차가 큰 서해의 영향으로 배가 오가기 편리하고 영산강 하류에 비옥한 나주평야가 자리해 도시의 성장 동력이 되었습니다.
나주는 고려시대 성종이 전국에 설치한 행정구역 12목 중 하나로 호남의 중심도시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강경만큼 뱃길로 흥하고 망한 또 다른 도시가 바로 나주시입니다. 나주에는 담양에서 발원해 강주, 나주, 영암, 목포로 흐른 뒤 서해로 빠져나가는 영산강 중간에 위치한 영산포가 있었습니다. 조선시대까지 세금을 보관하다 한양으로 올려보내는 영산창이 있던 곳입니다. 영산창에는 전남 17개 고을에 세금을 모았습니다. 중종 때 영광에 법성창이 생기면서 영산창은 폐지되었지만 뱃길은 사라지지 않고 이어져 전라도 물산이 모이는 거점이 되었습니다. 남도의 어선들은 소금, 홍어, 해산물을 가지고 들어와 이곳에서 내륙과 물산을 교류하였습니다. 영산포의 기능이 확대된 것은 일제강점기였습니다. 나주 평야에서 생산된 많은 쌀을 수탈하기 시작하면서부터입니다. 당시 일본은 동양척식 주식회사의 지점을 영산포에 두었고 영산강 물길을 따라 목포항에서 일본으로 빼어갔습니다. 뱃길에 철도까지 생기면서 사람들의 왕래가 더 많아졌고 일본인 주거지와 일본인 거리가 생기면서 시가지가 더욱 발달하였습니다. 철도와 도로망이 확충되자 수운으로 번성했던 영산포 역시 내리막을 걷습니다. 호남선의 종점인 목포와 호남선과 경전선이 교차하는 광주가 새로운 중심지로 급속한 발전을 하면서 나주시는 전라도 대도시의 위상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 이후 목포 앞바다에는 배가 더 이상 드나들 수 없게 영산강 하구뚝이 건설되었고 영산강 뱃길은 우리의 역사 속으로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오늘은 과거부터 한반도 도시 발전에 많은 영향을 미쳤던 뱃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철도와 도로가 발달하기 전까지 뱃길은 한반도의 유일한 교통수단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다와 연결된 커다란 하천을 옆에 두고 도시가 발전하였습니다. 한반도에 존재했던 도읍지들을 살펴보면 고구려, 백제의 마지막 도읍지인 평양과 부여, 그리고 신라 천년 수도 경주 역시 모두 강을 끼고 발전했습니다. 이 세 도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수도 서울도 한강을 옆에 두고 있습니다. 도시에 사람이 거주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물이 필요합니다. 생활 용수는 물론 산업 발전에도 물은 꼭 필요합니다. 하물며 도로 교통이 발달하지 못했던 과거에 강은 배를 통해 물자를 운반하던 고속도로 역할도 담당하였습니다. 이렇게 도시가 강 주변에 형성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여러분의 지역에도 사라진 뱃길과 시장 스토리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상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였습니다. 만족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도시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